안녕하세요 여러분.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입니다. 평균 자책점 2.03의 선발 투수가 시즌 1승 3패를 기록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바로 삼성라이온즈 수아레즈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승리를 챙기지 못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삼성라이온즈 파크로 가보시죠. 올 시즌 완벽한 조합으로 타팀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고 있는 삼성의 외국인 3인방. 피렐라 선수는 타율 1위를 달리고 있고 뷰캐넌 선수는 시즌 4승째를 기록하며 제 몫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아레즈 선수는 타자들의 도움을 전혀 받지 못하며 시즌 1승 3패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 KT 위즈와의 경기에 선발로 나선 수아레즈 선수가 또 한 번의 대단한 피칭을 보여주었지만 승리 투수가 되지 못하는 불운을 겪었습니다. 거의 완벽에 가까운 피칭이었는데요. 6이닝 동안 4피안타 무실점, 2사사구, 11개의 탈삼진을 뽑아내며 KT 타선을 잠재웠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무려 2.03. 하지만 오늘도 삼성 타자들은 수아레즈 선수를 도와주지 못했고 결국 승패 기록 없이 마운드를 내려가야 했습니다. 삼성 선수들 인터뷰를 보면 이미 모든 선수들이 수아레즈 선수의 승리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오재일 선수는 지난 경기 인터뷰에서 수아레즈의 다음 등판 때는 꼭 승리 투수가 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해 경기에 임하겠다고 약속까지 했다고 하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네요. 그럼 최고의 피칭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승운이 지독하게도 없는 삼성 수아레즈 선수에 대한 야구팬들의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수아레즈야, 진짜 미안하다. 내가 다 부끄럽다.
이러다가 내년에 수아레즈 도망갈 듯 너무하다.
양심 있으면 연봉 좀 떼줘라. 외국인들 1승에 얼만 줄 아냐?
수아레즈 다 좋은데 돌사명 왜 투구수 관리 안 해주냐 진짜.
타자들 입만 살았음 도와준다며 오늘 또 말아먹었네.
수아레즈 SSG나 LG 갔으면 다승 선두 싸움했을 듯.
수지야, 너가 그냥 대타 나와서 홈런 치자 어때?
11 삼진 잡아놓고 no decision 크크크 수지야 미안하다.
삼성 타자는 진짜 정신 차려야 한다. 장난치냐고.
솔직히 지금 삼성 투수진 거의 최상인데 타자들 보면 한숨만 나옴.
결국 오늘 또 짐. 선발이 좋으면 뭐해 타자가 멍청한데.
수아레즈 이 상태면 열받아서 재계약 안 한다.
제가 수아레즈면 현타 심하게 올 듯. 1승이라니 크크크.
삼성 타자들은 각성해야 된다. 타자가 받쳐줬으면 지금 선두 싸움.
구독자분들 오늘도 즐거운 야구 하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